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믿음의 성장에 대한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성장하는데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는 사실 잘 못 깨닫는데 우리가 되게 교만하거든요. 근데 그 교만한 마음을 낮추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난을 사용하세요. 고난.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게 체험이에요. 체험. 체험. 근데 뭐 신비로운 체험, 막 뭐 불을 받다 뭐 이런 체험이 아니고 예배 체험입니다. 예배 체험. 예배를 통해서 내가 회복되고 위로를 받고, 또 말씀 체험이에요. 말씀 체험. 또 기도 체험. 기도 응답되는 것을 통해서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진짜 시퍼렇게 살아계시는구나. 이걸 체험하는 거예요. 체험. 체험. 네. 근데 제일 중요한 체험은 뭐냐면 순종 체험이에요. 순종 체험. 근데 순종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네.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순종 체험입니다. 이 순종 체험을 하고 나면 믿음이 확 성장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은데, 만남. 세 번째 믿음의 성장은요, 만남. 누구를 만나느냐. 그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싹 들어와요. 네, 그럴 때 믿음이 성장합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네. 저는 성경 공부를 잘 가르쳐 주신 분을 통해서도 성장을 하고, 나하고 진짜 안 맞는 사람하고 같이 사역을 하면서도 성장을 했지만, 중요한 건 사랑이더라고요. 사랑. 근데 결국 사랑이더라고요. 사랑. 그래서 목사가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목사 <laughs> 마음에는 사랑이 없는데 사랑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힘들고 고된 거예요. 예. 근데 사랑, 이 세 가지가 참 중요한데, 오늘은 제가 또 한 주간 또 기도하면서 깨달은 성장의 중요한 것을 하나 나누고자 할 텐데요. 오늘부터 중요한 것은 <laughs> 다니엘 기도회. 네, 오늘부터 다니엘 기도회. 네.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매일, 매일 저녁이에요. 매일 저녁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 빠지지 않고 3주 동안 쭉 기도해 밤을 쭉 유지해 본다면 반드시 뭔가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힘들어요. 3주 동안 이렇게 꾸준히 한다는 게 힘들어요. 근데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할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뭐 한두 번 빠진다 하더라도 쭉 마지막까지 완주를 해보십시오. 좋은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다니엘 기도의 핵심, 제가 지금 뭐 해마다 계속 하고 있는데 핵심은 간증과 기도입니다. 간증과 기도. 예. 간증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간증을 들으면 믿음이 생겨요. 그리고 간증을 들으면 내 마음에 뭐가 생기냐면 소원이 생겨요. 소원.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나도 현승원 대표처럼 되고 싶다. <laughs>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선교사님처럼 되고 싶다. 그 소원이, 거룩한 소원이 나에게 싹 들어오는 겁니다. 예. 제가 지난주에 북한 국경 근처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 간증을 들었는데, 거기서 그 선교사님이 북한 사람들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도 얼마나 신앙생활을 힘들고 어렵게 하는지, 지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지 그분을 만나서 얘기를 듣는데, 그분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간 겁니다. 감옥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고문을 당하는 거예요. 다리가 안 좋은데 안 좋은 데를 계속 고문하는 거예요. 근데 왜 고문을 하냐니까는 밥 먹을 때 기도했다고. 아, 그러면은 눈치껏 안 해야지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여기서 살아서 나갈지 죽어서 나갈지 모르는데 내가 식기도를 하지 않으면 내가 예수를 부인하는 것 같아서 기도하다가, 밥 먹기 전에 기도하다가 그렇게 고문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다리가 계속 이렇게 곪고 곪고 그래가지고 안 좋아지니까 이제 감옥에서 쫓아낸 거예요. 예. 쫓아내서 나왔는데 결국 다리를 절단하고 국경 넘어서 중국에 왔는데 그 목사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 간증을 쭉 하면서, 그래도 목사님 저 잘했죠. 저는 비록 다리는 이렇지만 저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펑펑 우는 거예요. 하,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구나. 정말 귀하다고. 그런데 이제 가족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다시 북한으로 넘어가야 된다는데, 목사님 제가 다시 돌아가는데 너무나 마음이 무겁고 힘듭니다. 저는 고난을 막상 당하면 괜찮은데 그 고난 당하기 전에, 고문 당하기 전에 막 맞고 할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그게 두렵습니다. 예.
그때 이제 목사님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너희 하나님 믿음의 사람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하게 하지 않고 고난 당할 때 너에게 피할 길을 반드시 하나님 주신다고 그 말씀을 성경에 이렇게 보여줬는데 그분이 너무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목사님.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왔어요. 이 말씀을 보니까 힘이 납니다. 저 기쁨으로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다시 북한으로 넘어갔는데 다시는 그분을 못 봤대요. 네. 다시는 그분을 못 봤대요. 저는 그 마음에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그 소원이 있더라고요. 주님, 그분처럼 비록 다리는 잃었지만 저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주님, 비록 저는 뭣도 잃어버리고 뭣도 잃어버리고 뭣도 포기했지만 주님, 그래도 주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신 사명과 믿음은 끝까지 지켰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그 고백을 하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생기더라고요. 소원이 생기더라고요. 간증, 20명의 간증을 듣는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 그게 내 마음에 들어오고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들어오는 겁니다. 작년에 주은이가, 자식 자랑해서 죄송하지만 주은이가 개근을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느 날 책상에 딱 하더니 문화상품권을 들고 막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 절대 안 쓸 거야. 나 이거 절대 안 쓸 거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 문화상품권을 안 쓰면 뭐하냐 그게. 이제 보니까 그 누가 선물해줬대. 개근상 했는데 그걸 선물해줘서 자기가 끝까지 기념하고 싶다는 거예요. 예. 그게 누군지 궁금하시죠? 근데 규림이 나림이가 이번에 또 개근에 도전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2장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걔네들은 또 한다면 또 하는 애들이거든요. 걔네들은 때로는 막 독해요. 예. 한다면 하는 애들이라 <laughs> 개근도 뭐 하고 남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아이들 마음속에 뭘 심어주냐면 거룩한 소원을 심어주는 거예요. 아, 인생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것을 다 이겨내는 그 삶의 고백과 믿음의 이야기들을 어렸을 때 들려주는 거예요. 아니, 벌써 우리 애들이 많이 컸더라고요. 그것을 듣는 귀가 생기니까. 예. 예. 그러면 그게 평생 우리 자녀들의 인생 속에 큰 힘이 되고 꿈이 될 줄 믿습니다. 네. 다니엘 기도에는 어떤 사람이 <laughs> 참석해야 되냐면 문제가 있는 사람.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 사람, 꼭 풀어야 될 숙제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이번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문제는 없는데 뭔가 좀 마음이 힘들고 답답하고 옛날에 가졌던 그 뜨거움을 다시 회복하고 싶은 사람, 이 사람 다시 도전해 보십시오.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이게 참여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오늘 밤부터잖아요. 오늘 밤부터. 막상 오늘 밤부터잖아요. 예, 내 믿음이 좀 한 단계 성장해야 되겠다. 예, 좀 한 단계 내 마음의 그릇을 좀 넓혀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참석해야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요즘에 믿음 생활이 좀 괜찮다 하시는 분. <laughs> 혹시 그런 분이 있어요? <laughs> 아, 나 요즘에 좀 믿음 생활 좀 할만하다. 좀 충만하다. 예. <laughs> 그런 사람은 꼭 참석하셔서, 예, 자신의 믿음의 한계점에 끝을 찍어보십시오. 예. 네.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의 끝은 어딘가. 예. 그런 마음으로 하여튼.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다 참석하라는 얘기죠. <laughs> 예. 다 참석하라는 얘기죠. 예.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줄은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도 이제 좀 하는 겁니다. 예. <laughs> 예. 성도들은 목사가 고생하고 그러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원래부터 그런 말이 있어요, 교회는. 예. 목사님이 고난 속에서 눈물 흘리고 힘들어하면 성도님들이 기뻐하신다고. 예. 밤에 여기서 자는 게요, 이렇게 계속 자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는 12시에 끝나도 잠은 내가 좀 집에 가서 좀 자야 되겠다 씻고 좀 샤워하고 씻고, 그래서 뭐 5시에 다시 오더라도 집에 가서 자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내한테 얘기를 했어요. 사모님한테 좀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 그랬더니 대답을 안 해요. 그래놓고 다음날 매트리스를 <laughs> 3단 매트리스 두꺼운 것을 딱 갖다 놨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 본 척도 안 했는데 그 무거운 것을 어제 사모님 어깨도 안 좋은데 그걸 가지고 또 왔더라고요. 교회에 갖다 놨더라고요. 무슨 말이겠어요? 절대 집에 들어오지 말라는 거죠. 금요일날, <laughs> 내가 금요일날 이제 토요일 아침은 좀 내가 집에서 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금요일날 밤에 그걸 딱 갖다 놓으니까 여기서 자야 되겠다. 예. 그래서 금요일날 밤에 또 이제 기도하러 또 몇 분 또 오셨더라고요. 또 기도 열심히 하고 한 11시쯤 들어가셨는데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제가. 예. 금식 기도하면 다른 사람 뭐 먹을 때 힘들잖아요. 그 철야는 다른 사람이 집에 갈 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빨리 기도 시작해야겠다 했는데 지선자매는 또 눈치 없게 또 와가지고 인사까지 하고 가는 거예요. 저 가요. 열심히 기도는 하는데 제 마음속에 딱 하나 그걸 간구하면서 기도합니다. 불, 불. 나도 사도행전의 역사를 쓰고 싶다. 내 인생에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셨어요. 그 40일 철야하셨던 그 목사님 통해서 나도 사도행전에, 근데 그 사도행전의 놀라운 담대함과 믿음과 기적과 또 많은 영혼들을 세우는 그 놀라운 역사들은 다 하나님의 뜨거운 열정의 불, 성령의 뜨거운 열정의 불을 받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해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걸 없다는 걸 알고 주님, 저에게 그 불을 주십시오. 성령의 불을 주십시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살면서 인간의 노력으로 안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영혼 구원하는 거, 이건 절대 안 돼요. 전도하는 거 절대 안 돼요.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거 절대 안 돼요. 교회 부흥하는 거 절대 안 돼요. 가정을 회복하는 거 절대 안 돼요. 이거는요, 오직 성령께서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성령의 뜨거운 기름 부으심과 역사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런 열매를 맺겠느냐는 거예요. 나 이대로 목회와 나의 인생을 마무리할 수가 없다. 열심히 하는 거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죽으라 하는 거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내 남편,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구나. 내 안에 불이 타고 있는가? 성령의 불방망이가 내 안에 있는가? 그래서 그 불의 전도라는 그 책을 겨우 이제 1장 읽었어요. 1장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에 관한 책 읽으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한 주 동안 열심히 기도했는데 불이 임하지를 않는 겁니다. 깨달음은 있어요. 은혜는 있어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과 은혜와 도전은 있어요. 제가 목사님들 성경 공부 모임에서 제가 박수를 받았어요. 제 간증, 한 20분 간증, 내가 요즘에 사는 모습 간증했더니 막 박수를 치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도전된다고. 그런 은혜는 있는데 불은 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뭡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저의 마음속에 딱 주신 단어가 하나 딱 있어요. 그건 뭐냐면 회개라는 단어예요. 회개. 회개.
믿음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요소가 있는데 회개예요, 회개. 그래서 딱 마음에 딱 주셨는데 너는 지금 성령의 불을 구할 게 아니라 너는 회개를 해야 될 때다. 회개. 제가 1999년도에 여름에 기도원에 우리 청년부와 같이 이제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그때 회개의 영이 임하더라고요. 그때 계속 눈물이 나면서 저의 인생 속에서 있었던 모든 죄를 다 회개를 하는데 집회가 다 끝났는데도 혼자 거기 앉아서 큰 예배실에 혼자 앉아서 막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막 보니까 콧물은 또 여기까지 흘러가지고 막 그래서 너무 창피한데 이게 멈춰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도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으셔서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계속해서 기도하고 근데 마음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밖에 나갔더니 그 늦은 시간까지 형하고 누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미 다 겪은 거예요, 그걸. 그래서 나를 환영해주고 격려해주려고 기다려줬어요. 그래서 간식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야, 채진아, 우리 같이 우리 밤새서 한번 찬양 한번 해볼까? 좋죠? 막 그래서 막 찬양을 막 계속 미친 사람처럼 막 같이 막 찬양하고 기뻐하고 막 회개. 제가 사랑의 5가지 언어 그 책을 읽다가 회개의 영이 임했거든요. 저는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책을 보고 아, 내가 아내를 몰랐구나. 깊이 회개가 되더라고요. 이 가정의 문제는 너에게 있었어. 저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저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근데 전혀, 전혀 깨닫지 못했던 것을 알게 하셔서 회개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회개와 함께 이게 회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내가 의식적으로 하는 회개가 있어요. 내 머릿속으로 하는 회개가 있어요. 그것은 별로 은혜가 안 돼요. 근데 성령께서 오셔서 내가 전혀 죄라고 깨닫지 못했던 것을 알게 하세요. 내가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하시는 회개가 있어요. 그 회개는 당연히 눈물과 함께 옵니다. 가슴을 찢는 아픔과 함께 와요. 오늘 성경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애통하는 마음과 함께 오는 겁니다. 내 죄에 대한, 그동안 내가 죄라고 깨닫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할 때, 그때 성령이 임하고 기름 부으심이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한 주 동안에 소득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 내가 뭘 붙들어야 될지, 내가 뭘 목 놓아서 간구하며 부르짖어야 할지를 알겠더라고요. 네. 이번 주가 기대가 됩니다. 간증과 함께 듣겠죠. 그래서 가슴을 찢는 회개가 나에게 임하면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내가 또 한번 체험하겠구나. 그런 기대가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회개. 회개라는 건 참 힘든 겁니다. 어려운 거죠. 오늘 팔복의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이 임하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의와 평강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교만한 자들에게는, 내 마음이 가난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애통하는 마음. 그 애통하는 마음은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한 그 찢는 마음이에요. 찢는 마음. 애통하는 마음. 죄라고 생각지 못했던 것을 내가 깨닫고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나는 정말 불쌍한 자구나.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사도 바울도 똑같이 고백을 하잖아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내가 건져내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알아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살지 않는 내 자신의 실체를 내가 직면했을 때 느끼는 그 고통이 있어요. 그 고통의 마음 때문에 내가 애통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회개로 이어지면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죠. 애통하는 마음은요, 뭐하고 연결되냐면 비전하고도 연결됩니다. 세상을 향한 애통하는 마음, 우리 자녀들을 향한 애통하는 마음, 그것은 간절한 기도와 비전으로 향하게 돼요. 내가 이 나라의 청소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면 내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네. 비전을 품게 되는 겁니다. 제 친구 선교사가 네팔을 한번 갔다 왔다가 전 세계 중에 가난한 나라 중에 손꼽히는 나라잖아요. 그곳에 가서 평생 살겠다는 거예요. 자기 애들이랑 자기 부인이랑. 마트 같은 것도 없고요. 근데 왜 그런 결정을 했어? 그랬더니 단기 선교 한번 갔는데 그때 내 마음속에 눈물을 주셨대. 그 땅을 향한 눈물. 애통하는 마음이죠. 애통하는 마음. 그 애통하는 마음 그 하나 때문에 그의 인생을 네팔에다가 던진 거예요. 네팔에 던진 거예요. 그래서 애통하는 마음은요, 우리 사명과 비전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이 없다, 비전이 없다. 그러면 단 한 번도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상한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마음 저에게 주십시오.
탕자가 그랬잖아요. 탕자가 아버지로부터 많은 재산을, 유산을 받아가지고 자기의 삶을 허랑방탕하게 다 쓰고 이제 너무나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손가락질 당하고 먹을 것도 없고 헐벗고 먹을 양식이 없어서 정말 짐승처럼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가 결단한 게 하나 있어요. 뭐예요? 회개하기로 결단한 거예요. 내가 아버지에게 잘못했다고 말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의 평생 종으로 산다 해도 그냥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내가 그 집에서 살아야 되겠다. 회개한 거예요. 회개한 거예요. 집에 돌아갔어요. 그의 삶이 완전히 회복이 된 거예요. 근데 집에 갔을 때 깨달은 게, 놀랍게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가 자기 인생이 회복되기를 열망했던 마음보다 아버지께서 나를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열망이 훨씬 더 컸다라는 걸 깨닫게 돼요. 나는 그냥 종으로 살려고 왔는데, 나는 평생 아버지에게 죄인으로 살려고 왔는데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죄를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회개의 영을 구하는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뭘 회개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큰 벽이 있어요. 그 벽을 무너뜨려야 하나님의 온갖 좋은 선물과 은사와 축복들이 나에게 흘러들어오는데 그 가로막고 있는 벽, 그것은 죄예요, 죄. 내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사실 다른 사람의 허물은 쉽게 보이는데 내 안에 있는 깊은 허물은 잘 안 보인다는 게 문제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가끔씩 보면 하나님께서 진짜 그 성도님의 정확한 영적인 문제를 정확히 찝어서 가르쳐 주실 때가 있어요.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의 지금 문제는 이거다. 근데 사실 우리 살면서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의 허물은 금방 보이잖아요. 이게 문제라는 거 다 보이잖아요. 자녀를 키우든 뭘 하든 쉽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걸 깨달아 주세요. 제가 그 사람에게 가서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절대 안 되죠. 왜요? 말을 하면 그 사람이 상처를 받아요. 상처를 받는데 내가 기도를 하고 기다리면, 계속 기도를 하면 그분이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분이 스스로 깨달으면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제가 은혜 받았어요. 제가 <laughs> 이걸 몰랐는데 제가 그렇게 미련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그걸 몰랐어요. 본인이 다 털어놓으면서도 기쁨과 평안과 은혜를 받아요.
죄는 누가 얘기를 하면요, 상처받습니다. 제가 제일 두려운 게 뭐냐면 저희 아내가 저에 대해서 내가 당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말해볼까? 내가 진짜 정직하게 한번 객관적으로, 당신 객관적으로 좋아하잖아. 객관적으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한 남자로서 내가 정확하게 내가 한번 얘기해 줄까? 그렇게 말할까 봐 두려운 거예요. 예. 그 부부 치유학교에 가면 이걸 합니다. 부부에게 부부 딱 해놓고 꼭 해주고 싶은 말 5가지. 꼭 진심으로 <laughs> 해주고 싶은 말. 근데 그거 5가지 하기 전에요, 서로 축복하고 서로 사랑스러운 점 100가지 얘기하고 또 뭐 그동안 했었던 편지를 쓰고 그 다음에 꼭 해주고 싶은 말 5가지. 근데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때 갔을 때. 저는 기억도 하고 싶지 않아요. 관심도 없어요. 네. 저도 뭐라고 얘기를 했겠죠. 잊어버렸을걸요? 죄는 절대 누가 얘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상처만 받아요. 변화가 안 돼요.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이 깨닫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은혜가 됩니다. 그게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는 고통을 좀 직면하려고요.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다 하십시오. 제 마음에 쿠션을 준비했어요. 제 마음에 단단히 무장하고 있어요. 이번 주에는. 하나님, 저를 깨뜨려 주실 말씀이 뭡니까? 제가 진짜 고쳐야 될 게 뭡니까? 긴장하는 한 주입니다. 제가 사실은 긴장하는 한 주인데 어제 기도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말씀하실까 안 하실까요? 네? 하나님 말씀 안 하세요. 절대 말씀 안 하세요. 우리 아내는 나한테 말을 하는데 하나님은 저한테 말씀해요. 왜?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나를 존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깨닫기를 원하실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 집에 갔을 때 아버지는 단 한 번도 회개한다고 말하는 아들에게 너 그때 왜 돈을 그렇게 썼니? 왜 그때 집 나갔니? 단 한 번도 묻지 않으세요. 신을 씻기시고 옷을 다시 입히시고 잔치를 벌리시고 함께 기뻐하시고 반지를 껴주셨어요. 회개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깨닫기를. 그리고 회개하면 우리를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존귀하게 옷 입히시며 새롭게 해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탕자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회개하면 회초리를 생각하는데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떠올리는 겁니다. 좀 위로가 됐어요. 위로가 됐습니다. 이번 한 주 기도 계속 할 거고요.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열정과 하나님의 뜨거운 불을 구하지만 하나님 너는 먼저 구해야 될 게 있다. 통회하는 마음, 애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회개가 열리면 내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 이번 한 주 동안 가난한 심령, 또 애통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의 삶 속에 참된 자유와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한 주간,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